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청 뒤에 자리잡은 대단지 아파트인 광교 이편한 세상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원시 영통구 이의동 소재의 광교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주변에 근린생활시설, 공공기관, 학교 등이 잘 자리잡혀 있는 곳입니다. 단지 컨디션도 주변 아파트들 중에서 최상급이라고 하는데요. 2012년에 사용 승인을 받아 이제 12년 차가 된 곳이며 1970세대가 총 22개 동으로 나눠져 있고 최고층은 39층입니다. 지상에는 주차장이 없으며 차량 통행이 불가하여 아이들이나 반려견들과 함께 산책하셔도 안전하고요. 지하 주차장은 진입로가 넓으며 동마다 연결되어 있고 공간 또한 넉넉하여 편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기는 70대 이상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1층 현관 입구를 보시면 역시나 비밀번호 통제 장치가 있어서 보안에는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광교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내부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시사철 계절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단지 조경은 대규모 공원이 부럽지 않을 만큼 풍부한 녹지로 자연을 가득 느끼게 해주며 곳곳에 휴식 공간과 아이들이 뛰어놀 놀이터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헬스장과 골프 연습장, 탁구장, 경로당, 독서실, 주민회의실, 주민카페 등이 있으며 여느 아파트와 비교해도 최고라는 주민들의 칭찬이 가득했습니다.
나이스뱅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주변 환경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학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교육 환경이 좋아서 가족 단위로 거주하기에 적합한 아파트라고 하는데요. 양옆으로 신의초등학교, 연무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내에 통학로가 있어서 더욱 안전하게 등하교가 가능합니다. 맞은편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 근방에는 신풍초등학교와 광교고등학교, 다산중학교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통 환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이 아파트에서 매우 가까이에 자리 잡고 있어서 대중교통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도보 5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광교중앙역에선 각 지역으로 이동이 가능한 광역버스 및 인천공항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편리하겠습니다. 자가용으로 이동하신다면 영동선 동수원 IC가 5분 거리에 있고 용인 서울고속도로를 올라가는 광교 IC도 5분 거리에 위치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내용은 상권입니다. 광교 이편한 세상 주변으로는 약 1352개의 대규모 상권이 자리 잡혀 있습니다. 단지 정문 맞은편을 살펴보니 트렌디한 카페거리가 자리 잡고 있어서 젊은 세대분들도 많이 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단지 후문에서 도보로 3분이면 광교 아브뉴프랑과 롯데마트를 이용할 수 있고 5분에서 7분 정도의 거리에는 광교 롯데아울렛, 아쿠아리움, 갤러리아, 이마트 등이 있습니다. 걸어서 이렇게 다양한 상권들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 실제로 살아보면 엄청나게 편리하다고 느낄 것 같습니다.
심지어 경기도청이 아파트 바로 앞에 있어서 다양한 시설들도 누릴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신청사로 새롭게 건립된 곳이라 다양한 사업들이 진행 중에 있다고 하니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광교이편한세상 아파트의 시세와 목적별 대출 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평형을 뽑아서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시세는 KB부동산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구입 목적의 대출을 받을 시에는 아파트 시세의 80%까지 가능하신데 최대 한도는 6억 원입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가 아닌 일반적인 주택구입 목적 대출은 최대 70% 이내로 가능하신데요. 평형별로 계산을 해두었으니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생활안정자금이라면 1년에 최대 2억 원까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사업자분이시라면 소유하신 아파트를 담보로 높은 LTV까지 적용이 가능하신데요. 선순위도 가능하시고 만약 기존 대출이 있으시다면 후순위로 추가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주택자도 가능하고 DSR이 무관하다는 큰 특장점이 있죠. 그 외에도 P2P 대출이나 신용대출 등이 있는데요. 가능 한도를 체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출 상품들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상담을 통해 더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시고 정확한 정보와 금리 비교를 기반으로 본인에게 적합한 대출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뱅크였습니다.